안녕하세요. 엉클 제다입니다. 이번엔 스타크래프트 투 캠페인 자유의 날개를 실행하기 전에 <laughs> 를 실행하기 전에 Escape 키를 눌러서 나오는 메뉴에서 tutorial을 플레이해보도록 하죠. Tutorial, tutorial, tutorial. 스타크래프트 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스타크래프트 투는 자원과 기지를 관리하고 병력을 지휘하여 전장을 지배하고 적에게 승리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게임입니다. 싱글 플레이어 캠페인에서 여러분의 병력을 승리로 이끌 수 있을 때까지 이 tutorial을 원하는 만큼 반복하여 플레이하실 수 있습니다. 행운을 빕니다, 사령관님. 갑시다. 테스트 해본다고 이 단계까지 해봤는데 일단 일 단계로 다시 돌아와서 일 단계 기본 훈련, minimap, 정보창, 명령창, 기본적인 인터페이스 설명이 있었죠.
자치령 미래사령관 훈련 시뮬레이션 모듈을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서는 인터페이스를 사용하고 군대에 명령을 내리는 법을 학습할 것입니다.
음, 군대 명령.
우선 유닛을 왼쪽 클릭해 선택하십시오.
왼쪽 클릭해보 선택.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선택한 유닛에 대한 정보가 화면 하단에 나타납니다.
음.
또한 이 유닛에게 내릴 수 있는 명령이 오른쪽 하단에 나타납니다.
음.
이제 명령을 내릴 차례입니다. 표시 지점을 오른쪽 클릭해 해병에게 그곳으로 이동하도록 명령하십시오.
오른쪽 클릭.
긴장 풀자고 친구들.
이동. 긴장 풀자고 친구들.
잘해주었습니다, 후보생.
아?
이번에는 공격 이동 명령을 배울 것입니다.
잠깐만, 사령관님 아니었어? 왜 후보생이라고 불러?
이것도 해병에게 이동을 명령하는 방법이지만 해병이 이동하다가 적을 만나면 자동으로 공격합니다. 이제 공격 이동 명령을 내리십시오. 공격키를 눌러 대상 지정 모드에 들어간 다음 바닥을 왼쪽 클릭해 대상 지점을 결정하십시오.
A키 누른 뒤 A키 누르고 왼클릭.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기본적인 지시를 따르는 능력을 지니셨군요.
헐.
미니맵은 전장의 전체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화면 왼쪽 하단에 있습니다.
Minimap.
마우스를 화면 가장자리로 가져가면 언제든지 전장 시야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앞에 강조 표시 지점이 카메라 중앙으로 오게 조절해 보십시오.
Pan. 네, 해보도록 하죠.
적대 유닛이 탐지되었습니다. 추가 지원군을 파견하겠습니다. 미니맵을 왼쪽 클릭해서 전장 시야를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지도의 강조 표시.
Minimap 왼쪽 클릭.
훌륭합니다, 사령관님. 적성 점수가 현재 평균을 초과했습니다.
적대 유닛과 교전하기 전에 해병을 모두 선택해야 합니다. 유닛 근처에 왼쪽 클릭을 한 상태로 마우스를 끌어서 사각형을 만들면 사각형 안에 유닛이 선택됩니다.
드래그. 왼 클릭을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른 채로 마우스 끌기 드래그요.
출동 준비 완.
하나, 둘, 셋, 넷. 아, 체력이 사십오구나, 마린이.
자치령은 협동을 중시합니다. 개별 유닛에 명령을 내릴 때와 마찬가지 방법으로 유닛 집합에 명령을 내릴 수 있습니다. 해병들에게 공격 이동 명령을 내려볼까요? 공격키를 누른 다음 바닥을 왼쪽 클릭해 대상 지점을 결정하십시오.
어땠다? A키 누르고 왼클릭.
알았다, 오바.
이 훈련을 완수한 것만으로도 사령관님은 자치령 전체 후보생 중 상위 십 퍼센트에 들었습니다. 수신 중 명령 시뮬레이션을 종료합니다.
급 서비스는 상위 십 퍼센트는 무슨.
잘 들으십시오. 지금 사령관이 필요한 상황인데 요 몇 달간 우리가 지켜본 후보생 중에는 당신이 최고였습니다.
음.
실전 경험을 쌓을 준비는 됐습니까?
씨피가 줄었나요? 네, 일 단계는 이렇게 끝났고요. 이 단계 해보도록 하죠. 이 단계에선 도급고, 사령부, 에스씨비 건설 로봇, 해병, 마린, 병영, barrack, barrack. 가봅시다. 한글로 외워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타우루스 포에 잘 오셨습니다. 이 구역에서 썩 마음에 드는 행성은 아닙니다마는 우리 과학자 몇 명이 지난주 프로토스 유물을 찾으러 나가서는 아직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음?
이 주변은 위험합니다. 기지를 건설한 후에 수색대를 파견하십시오.
오케이. 기지건설.
사령부가 착륙합니다.
Command center 착륙했고요. 사령부. 인구는 열두 명 중에
채광과 건설을 담당할 건설 로봇이 필요합니다.
빵명.
광물 비축량이 부족하니 건설 로봇에게 채취를 지시하십시오.
마음대로 하세요.
오른 클릭으로
일하는 모습 좀 보십시오. 그만두라고 지시할 때까지 채광을 계속할 겁니다. 초과 근무 수당이 나오는 줄 아는 모양이죠. <laughs> 화면 오른쪽 상단 구석을 보면 광물을 얼마나 저장해 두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마우스 휠로 줌인 줌아웃. 여기 미네랄, 광물
광물을 필요한 만큼 채취하려면 건설 로봇이 더 필요합니다. 사령부에서 훈련시킬 수 있습니다.
다섯 개를 더 만들어주세요. 사령부 선택하고 하나, 둘, 셋, 넷.
슬슬 익숙해지는 모양이군요. 건설 로봇이 준비되려면 시간이 걸리지만 기다리면서 대기열에 몇 기 더 올릴 수 있습니다. 이곳을 효율적으로 채광하려면 건설 로봇이 열두 기 필요합니다. 진행 상황을 파악할 수 있도록 화면 왼쪽 상단에 목표를 표시해 두겠습니다.
건설 로봇 열두 개, 광물 채취 현재 여덟 개예요.
감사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물이 부족합니다.
여덟. 현재 네 개 더 추가할 거니까 열두 개가 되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향키로 스크롤, 팬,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곳에 공짜란 없습니다. 이 기지의 모든 병사는 일정량의 보급품을 소모합니다.
열 개예요. 에스씨비. 일꾼 열 개.
화면 오른쪽 상단 구석에서 현재의 보급품 양과 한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도에 도달하면 병사를 더 훈련시킬 수 없습니다.
보급고를 건설하래요.
다행히 건설 로봇으로 보급고를 건설하면 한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건설 로봇에게 보급고 건설 명령을 내리십시오.
네. 돌아가는 이 하나 찍고 B를 누르고 보급고 건설 S 누른 다음 배치를 여기다 하죠.
뭔 일 있어요?
좋습니다. 이 건설 로봇은 이제 보급고를 완성시킬 때까진 바쁘겠지만 그 후에는 새로운 임무를 하달할 수 있습니다.
대충 몇 칸이지 이거? B가? 카메라 회전은 안 되나 이거?
건설 로봇이 일을 마친 모양이로군요.
여기 있네.
하지만 여기엔 휴식 시간이 없습니다.
대기일꾼.
다시 채광을 지시하십시오.
안 좋은 일인가요?
네, 대기일꾼 누르고요.
바로 그겁니다.
대기일꾼 에프 원 키. 오케이, 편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좋습니다. 건설 로봇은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제는 전투부대를 훈련시킬 병영이 필요합니다.
병영을 건설하래요.
건설 로봇을 하나 선택해서 병영 건설을 명령하십시오.
네네. 돌아가는 얘.
후방 지원 대기 중.
B, B, 배치.
예, 예, 대장.
건물 건설, 병영 건설. 미네랄은 백오십이 필요하고 시간은 이십인가? 이십 초인가? 이십이 단위가 뭐지? 건설 유닛 선택, 집별 지점 설정, 중지, 취소.
제 입으로 말하자니 그렇지만 훌륭한 병영이로군요. 이제 해병을 훈련시킵시다.
에스씨비 돌려보내고요.
임무를 시작하려면 해병 다섯 개가 필요합니다. 진행 상황을 파악할 수 있도록 목표를 변경해 두었습니다.
여기 찍어야지. 랠리 포인트로. 병영 찍고 오른 클릭하면 랠리 포인트 설정. 그리고 A키가 마린 다섯, Q 다섯 개까지 넣어놨고요. 다섯 기 병영에서 해병 다섯 기 훈련 갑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갑니다. 간다고요. 죄수 주제에 말이 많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이번엔 확실하겠지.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성이.
기다렸습니다. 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니야.
자, 다들 들었지? 자, 빨리 빨리. 다음은 누구니? 실시. 맡겨만 주시죠. 하면 된다. 긴장 풀자고 친 갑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아, 물론이죠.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이번 다음은 누구니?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출동 준비 완료.
이렇게 계속하면 금방 진급할 겁니다. 해병들을 움직여 보시죠.
더블 클릭으로 모두 다 선택했고요.
이제 실종된 과학자들을 찾아야 합니다.
컨트롤 일 눌러서 부대 지정했어요.
해병들을 선택한 다음 다리로 가도록 명령하십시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리로 우클릭.
그렇게 하겠습니다.
잠시 대기하십시오, 사령관님.
응?
스캐너 탐색으로 정보를 입수하는 중입니다. 이 지역에서 적의 생체 신호가 탐지됩니다. 정신 바짝 차려야겠습니다.
네, 어땠다?
탐험할 때는 공격 이동 명령을 사용하십시오. 그러면 해병들이 적을 만났을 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어땠다?
알았습니다.
일 점 사를 지정해줘야 되는구나. 따로따로 공격하네. 어, 벌써 한 마리 죽었네? 뭐야?
잘 됐군.
저기 우리 과학자들이 과학자들의 유해가 있군요. 본부에 알리는 게 좋겠습니다.
본부.
여기서 대기하면서 지시를 기다리십시오.
본부. 이렇게 이 단계 끝이 났고요. 삼 단계는 저그, 대군주, 오버로드, 저글링, 부화장, 애벌레, 일벌레, 산란못 등이 있네요.
아, 새로운 종자로군요. 저는 당신의 무리어미입니다. 제게 복종해야 할 것입니다. 우선 이 행성을 침범한 테란 녀석들에게 본때를 보여주십시오.
아우.
저도 곧 지원군을 끌고 합류하겠습니다.
스포.
제가 도착해서 쓸 수 있게 이 군락지를 성장시키십시오.
군락지? 군락지. 군락지가 아니라. <laughs>
부화장은 군락지의 중심입니다. 부화장은 시간이 흐르면 자동으로 애벌레를 생성합니다. 그 애벌레를 유용한 형태로 변태시킬 수 있습니다.
애벌레. 저그 유닛으로 변태하며
보급품이 부족해서 군단을 키울 수 없습니다. 애벌레 한 마리를 대군주로 변태시켜 보급품을 확보하십시오.
백이 들어요. 미네랄. 광물 백인데요. 갑시다.
좋습니다. 군단의 머릿수가 늘어나면 꾸준히 대군주를 만들어 보급품을 확보해야 합니다.
네네.
와봐라, 대군주.
부화장에서 애벌레가 더 태어났습니다. 이제 애벌레를 일벌레로 변태시켜 군락지를 성장시키시지요. 애벌레를 두 마리 선택했습니다.
네, 두 마리 선택했어요.
일벌레로 변태 버튼을 두 번 클릭해 두 마리를 모두 일벌레로 변태시키십시오.
광물은 오십 필요하고요. 이게 뭐지? 이게 뭐야? D, D.
잘하셨습니다. 일벌레는 자원을 채취하고 필요에 따라 건물로 변이합니다.
일벌레 두 마리 변태.
이 행성을 정복하려면 군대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군대를 만들려면 산란못이 필요합니다.
산란못.
일벌레에게 명령을 내려 산란못으로 변이시키십시오.
일벌레를 하나 찍고요. 들어가는 일벌레 하나 찍고, 그 다음에 B를 눌러서 기본 변이, 산란못은 S.
산란못으로 변이 버튼을 클릭하십시오. 바닥에 왼쪽 클릭하여 일벌레가 건물로 변이하면 돌이킬 수 없습니다.
자, 왼클릭 해가지고
일벌레를 더 변태시켜 결원을 보충하십시오.
일벌레로 변태, 일벌레로 변태, 일벌레로 변태. 저글링 보자, 축소.
산란못에서 아치가 진동하는군요.
저글링 여섯 마리 변태.
훌륭합니다. 이제 애벌레를 저글링으로 변태시키십시오.
Yes, ma'am. 선택하고요. 부화장 선택해서 애벌레를 선택해서 저글링인 Z를 누르죠. 하나 더 누르고요. 저글링 여섯 마리 변태래요. S 누르고 Z 누르고
애벌레 한 마리는 저글링 두 마리로 변태합니다. 저글링의 힘은 머릿수에서 나옵니다. 이제 고등생물을 변태시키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런데 그러려면 베스핀 가스가 필요합니다.
베스핀 간헐천.
아, 근처에 베스핀 간헐천이 있군요. 잘 됐습니다. 우선 일벌레를 변이시켜 간헐천 위에 추출장을 만드십시오.
자, B키를 누르고요. 이십오 이를 누르고요. 클릭.
이 일이 끝나면 다른 일벌레들이 추출장에서 가스를 채취할 수 있습니다.
컨트롤 일로 저글링을 그룹으로 만들어놔서 일 번 그룹, 일 번 그룹 저글링.
베스핀 가스 추출장 만들어져 있고요.
추출장에서 베스핀 가스를 효율적으로 채취하려면 일벌레가 세 마리 필요합니다.
일벌레 세 마리, 일벌레 세 마리 맞고요.
좋습니다. 채취한 가스의 양은 오른쪽 상단 구석에 표시됩니다.
아직 일꾼이 두 마리 더 만들 수 있으니까 두 마리 더 만들고.
무리를 강화할 준비가 되었군요. 바퀴 소굴이 있으면 더 강한 생물을 변태시킬 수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 광물 일벌레 하나 찍고요. B 누르고요. R을 누르자. 바퀴 도굴로 변이.
바닥을 왼쪽 클릭하여 박 당신의 정신도 진화하고 있군요.
네, 진화하고 있습니다. S, D, 일벌레 하나. 일꾼이 하나 부족하니까요. 애벌레를 일꾼으로 하나 변태시키고 있어요. 파샤! 바퀴 소굴.
바퀴 소굴이 준비되었습니다.
바퀴 소굴은 바퀴를 변태시킬 수 있게 해줍니다.
이제 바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바퀴 세 마리 변태. 부화장을 선택하고 S 선택하고 바퀴 변태. 돌격 유닛이래요.
바퀴로 변태 버튼을 클릭하십시오.
R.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대군주가 부족하대요. 왜? 이렇게 된 거 하나 더 만들어야지. 이렇게 된 거 하나 더 만들어야지. 대군주 셋 추가요.
바퀴를 변태시키려면 부화장을 선택한 다음 애벌레 선택 버튼을 클릭하, 바퀴로 변태 버튼을 클릭하십시오. 바퀴를 변태시키려면 부화장을 선택한 다음 애벌레가 충분하니 바퀴를 더 만들 수 있겠군요.
네.
시간을 낭비하지 마십시오. 바, 바퀴로 바퀴는 피해를 흡수하도록 개량한 종입니다. 이들의 강인함은 이 세계를 정복하는데 보탬이 될 것입니다.
잠복해 있는 동안 체력을 빠르게 회복한다고 써 있어요. 괴멸충으로 변태할 수 있습니다. 바퀴, 바퀴벌레는 컨트롤 이, 이 번 부대 바퀴.
무리를 이끌 준비가 되었군요. 제게 실망을 남기지 마십시오.
저글링은 일 번, 바퀴는 이 번. 그냥 가고 이 번은 얘 따라가.
군대를 선택하여 승리로 이끄십시오.
에프 투를 눌러 부대의 모든 유닛 선택. 에프 투. 아하.
테란이 우리 앞에서 벌벌 떨게 하십시오.
자, 가자. 어택당.
아, 얘가 히드라야?
계속 싸우십시오.
바퀴가?
적의 기지를 무너뜨리십시오.
에프 투 키가 모든 유닛을 선택하는 거라서 편하네요. 어택 땅. 음, 또 빠른데?
사방이 저그다.
여기는 타우루스 포 제이십일 강습사단. 적에게 공격당하고 있다. 내 말 들리냐? 후송선을 요청한다. 즉시 대피해!
자, 일꾼 분배로
이 세계는 이제 모두 저그 것입니다.
마지막 튜토리얼 사 단계. 프로토스 탐사정, 연결체, 수정탑, 광전사, 관문.
귀 기울이십시오, 전사들이여. 타우루스 포에서 발신한 테란 구조 신호를 가로챘습니다. 저그가 이 행성을 침공했습니다. 그냥 넘어갈 수는 없습니다. 당장 적을 섬멸해야 합니다.
당장 적을 섬멸해야 합니다. 응? 응? 얘들 뭐임?
테란 신호의 출처는 이 좌표입니다. 테란 전사들이 이미 저그에게 감염된 모양입니다. 죽음으로 안식을 주어야 합니다.
그렇다. 어택 땅.
심판의 시간이다.
이게 뭐하는 유닛이지? 추적자?
지금은 따르겠다.
공격하고요.
우리 군대는 보호막의 보호를 받습니다. 보호막은 일정 시간 피해를 받지 않으면 빠르게 재생됩니다. 더 나아가야 합니다. 저그의 감염이 얼마나 퍼졌는지 파악해야 합니다.
알았어요. 더 나가보도록 하죠.
좋다. 아무도 모르게.
어택 땅. 어택 땅.
전진하십시오. 앞에 무엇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야, 저거 얼마?
우려하던 대로군요. 저그가 이 세계를 집어삼켰습니다. 이곳을 정화하려면 황금 함대의 지원이 필요합니다.
내 거잖아.
곧 저그에게 수적으로 밀릴 것입니다. 안전한 곳으로 물러나야 합니다.
이동.
이루어지리라.
후퇴! 후퇴!
우리 추적자는 점멸 능력으로 잔해 너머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전면 B. 대상 지점. 오.
이 건물들은 버려진 지 오래군요. 하지만 재가동하면 함대가 도착할 때까지 버틸 수 있겠습니다.
예.
자, 일꾼들 일하러 갔어요.
수정탑으로 관문에 동력을 공급해야 합니다. 탐사정의 명령을 내려 근처에 수정탑을 소환하십시오.
하나 고르고 B 누르고 이 수정탑 소환 배치를 여기다가 하고요.
수정탑은 근처의 건물에 동력을 공급하고 군대에 보급품을 제공합니다. 탐사정은 효율성이 높습니다. 소환 작업을 개시한 뒤에는 탐사정을 다른 업무에 배치할 수 있습니다.
다시 돌려보냈어요. 채취하라고. 광물 채취.
관문이 작동하는군요. 관문으로 광전사들을 소환해야 합니다.
광전사, 추적자, 광전사를 몇 명이나 만들지? 광전사 네 명. 하나, 둘, 셋, 넷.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 부족해요. 얼마나 필요하지? 백. 하나 더. 됐어요. 그러면 이쪽으로 랠리 포인트를 이쪽으로.
내 목숨을 아이어에. 우린 하나로 뭉쳤다.
그러면은 추적자를 이 번 그룹으로, 광전사를 일 번 그룹으로
원칙의 목 나는 어둠의 심장. 명령을 달라. 내 목숨을 아이어에.
더블클릭, 일 번 그룹. 동종의 유닛을 선택할 때는 더블클릭.
우리는 아이어의 검이다.
일꾼을 더 만들도록 하죠. 하나, 둘, 셋.
내 목숨을 아이어에.
일꾼이 열두 마리까지 만들 수 있으니까 이거 빨리 만들어 두고요.
영상은 끝났다. 오린 쉬살.
광전사
내 목숨을 아이어에.
돌진 시기.
훌륭하군요. 이제 광전사가 충분합니다.
광전사 넷,
하지만 추적자가 없으면 전투에서 밀리고 말 겁니다.
추적자,
추적자를 소환하려면 인공제어소가 필요합니다.
인공제어소. 자, 일꾼 하나 만들어 찍어서 B 그리고 Y 백오십
인공 바닥을 왼쪽 클릭해서 제어소를 배치하십시오. 잘하셨습니다. 추적자는 저그 무리를 섬멸하는 데 보탬이 될 것입니다.
제어소 배치. 자, 여기도 광물 있네.
잘하셨습니다. 관문에서 추적자 소환을 시작하십시오.
오케이, 추적자 몇 명 만들어야 되죠? 추적자 둘, 하나, 둘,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수정탑 하나 더, 이, 이, 하고 시프트 키 누른 상태에서 광물 지정하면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수정탄 만들자마자 광물지대로 가서 채취하고 있죠. 시프트 키를 누른 상태에서 명령어를 command를 Q에 쌓는 거예요. 끝났나?
원하는 말을 말하라.
아, 오 만들어보지. 두 개였죠? 소환. 추적자 소환. 나와라 추적자. 나왔어요.
이제 추적자가 충분하니 전진해도 되겠군요.
추적자 여섯.
하지만 아직 조심해야 합니다, 형제요.
야, 이거 어떻게 나가냐 이거.
저그가 연결체 지점에 접근합니다. 전사들이여, 검을 준비하십시오.
적이 침투하고 있다. 버텨야 한다.
원한다. 전사들이여, 그대들의 용맹이 승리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황금 함대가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방금 함대가 도착했습니다. 어이구. 야, 이거 튜토리얼 굉장히 좀 짧다는 느낌이 들어요.
군단이다.
뭐야 이거.
무수히 많고 무자비하지.
유타.
대규모 귀환 시작.
아이고.
나약한 것들, 전투를 앞두고 퇴각하다니.
아니다. 우리는 하나 되어 칠 뿐.
오. 이게 무대? 어이구. 아군이고 주권이고 뭐 다 쓸어버렸네. 이렇게 끝이 났어요. <laughs> 어, 이런 기본 임무, 그러니까 일 단계 기본 훈련, 이 단계 실전 임무, 삼 단계 감염, 사 단계 포복. 끝이 났네요. 튜토리얼은. 튜토리얼은 이렇게 끝이 났고요. 다음에 플레이해야 할 게 진화 줄거리 받고, 동영상 받고, 도전과제. 다음에는 도전과제를 플레이해보도록 할게요. 전술 숙련, 김천의 길, 군단을 위하여, 비밀작전, 사이오닉 습격, 감염, 죽음의 사도, 첫수, 급습방어 등이 있네요. 음. 자, 이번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튜토리얼은 여기서 끝! 뿅!